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모세는 하나님의 시간 앞에 주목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그분은 영원에서 영원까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출생에서 사망까지 존재하는 것이고, 시작되는 시간에서 끝이라고 하는 시간까지 우리는 형상으로 살아가겠지만, 하나님은 영원에서 영원까지, 시간 이전에서부터 시간 이후까지라는 뜻이죠. 그리고 인간에게 시간을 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존재의 형상화라고 하는 목적이죠. 시간 안에서만이 인간이 형태를 드러낼 수 있고, 그 형태를 드러낸 인간과 교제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에게 짧은 시간이지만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형상으로 지으신 것이죠. 재료는 뭡니까? 흙이에요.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그는 죽어가는 인생들을 보면서 다시 한번 창세기 말씀을 기억한 것이죠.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에게, 하나님을 거부한 인간, 내가 하나님인 양 살아가는 인간에게 대해서 하나님은 오늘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흙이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언제건 돌아가고 말 것이다. 그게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너는 흙이라는 거예요. 모세는 날마다 죽어가는 그 죄인들을 보며 그 짧은 인생을 뭘 하고 살았는지도 모르고 기억조차 없이 사라져가는 인생들을 보면서 그는 티끌과 같은 인생에 대한 생각, 그리고 인간의 시간관을 갖게 된 것이죠. 그래요. 그는 이 시간에 대한 놀라운 통찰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간 앞에 섰을 때 비로소 우리는 우리를 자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은 시간 앞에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돈 앞에 서면 몰라요. 내가 누군지 모릅니다. 권력 앞에 서 있으면 내가 누군지 몰라요. 착각합니다. 인기 앞에 서 있으면 내가 누군지 몰라요. 나도 중독됩니다.
그러나 시간 앞에 서 있을 때만, 특별히 영원이라는 시간을 자각할 때만 인간은 내가 누구인지를 진정으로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시간은 대단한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평등하게 지으셨다는 것을 입증하는 능력이고, 시간 앞에 섰을 때만 비로소 인간은 인간다워지고 인간이 누구인지를 자각하게 만드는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간 앞에 있을 때만 비로소 우리는 사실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 그래서 우리는 시간 앞에서는 우리의 자세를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가 날마다의 시간 앞에 설 때 우리는 첫 번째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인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이 시간을 주신 목적이에요. 내가 내 시간이라고 여기지 말고 내가 내게 선물한 이 시간 앞에서 너는 날마다 매 순간 나를 기억하라는 것이죠. 두 번째, 이 시간 앞에서 우리가 흙이다 티끌이다를 기억하는 그런 겸손이 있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만이란 자기 자신이 누군지를 모르는 일이고, 겸손이란 자기 자신 잘 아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겸손이란 주제 파악이에요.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게 겸손입니다. 사람이 왜 교만할까요? 지가 누군지 몰라서 그렇죠. 코끝에 숨 한 번 멈추면 흙으로 돌아가는 게 누군지를 모르고 저렇게 사니 그걸 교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겸손이란 내가 이렇게 서 있다가도 호흡 한 번 멈추면 들숨이 날숨되지 않으면 그냥 흙으로 돌아가고 티끌과 먼지 같은 존재로 돌아간다는 이 자각 앞에서 우리는 비로소 겸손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시간의 목적은 겸손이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날마다 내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게 시간 앞에 섰을 때만 우리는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시간의 길이를 가늠하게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인생의 주제 파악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시간과 때를 알아가면서 날마다 우리가 그 시간 앞에서 겸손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날마다의 시간 앞에 설 때 우리는 첫 번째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을 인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시간 앞에서 우리가 흙이다 티끌이다를 기억하는 그런 겸손이 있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